자, 무슨 삼각형이 있습니까?
어,
직각삼각형입니다. M이라는 것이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? 비씨의 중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우리는 이 M이라는 것을 뭐라고 할 수 있느냐? 삼각형 에이비씨의 빗변의 중심이니까
어,
외심이라고 잡아줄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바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에이엠 길이라는 것과 비엠 길이라는 것과 씨엠 길이라는 것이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에이엠 길이라는 것은 B에서부터 C 전체 길이가 이십오이기 때문에 이분의 이십오라는 걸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뜻인 거죠. <clears throat> 그때 우린 디이 물어봤으니까 뭐 계속 하나하나 쫓아가야 돼. 자, 에이디라는 것을 제곱을 하게 되면 에이디 곱하기 에이디는 오 곱하기 이십이라는 거를 우리가 공부를 해놨어. 자, 둘이 곱하면 백이라는 거니까 얘 길이는 십이 될 수밖에 없더라. B에서부터 M까지의 길이라는 것은 이분의 이십오라고 알고 있는데 비디 길이라는 것이 오라고 알고 있단 말이죠. 따라서 디엠 길이는 뭐가 되겠어? 이분의 십오가 된다는 뜻이죠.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삼각형을 밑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직각이 있는데 이분의 이십오랍니다. 여기는 십이라 그랬고요. 밑변 길이는 이분의 십오라고 확인을 했다고. 이때 이 점에서 D에서 수선을 내렸대. E로. 요렇게. 요 길이는 뭘까라고 물어본 거야. 그러면 얘 곱하기 얘는 x 곱하기 이분의 이십오와 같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분의 이십오 곱하기 x는 십 곱하기 이분의 십오랑 같다. 날려주시고 오 두 개를 약분하면 각각 육이 나오겠네요.